가 힌트에서 좌우대칭 우함수예요 라고 알려줬습니다. 그 다음에 나 힌트는 치환하면 어떨까? 뭐 t로 치환해 볼까요? a 마이너스 이분의 일 x를 t로 치환을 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dx는 dt. 자, 구간이 어떻게 됩니까? 여기 x 대신에 이에이 플러스 일 하면 요거 위에 거 식 적을까요? integral 이에이 마이너스 일, 이에이 더하기 일, f의 a 마이너스 이분의 일 x는 얘가 어떻게 바뀌느냐라는 이야기예요. 자, 여기 이에이 들어가면 에이에이 없어지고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. 맞습니까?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, 그 다음에 ft dx 대신에 dx 대신에 마이너스 이티죠. 마이너스 이의 dt. 그러면 이는 앞으로 마이너스는 이거 순서 바꿔주면 참 좋을 것 같은데, 맞습니까? 그러면 이가 앞으로 가고 순서를 바꿀 텐데 에프티가 우함수잖아. 그러면 이에서 이를 적을 게 아니라 또 이를 더 빼가지고 사를 하고 영에서 이분의 일까지 ft, dt 이렇게 적어도 상관없겠죠. 얘가 십육이라 그랬어요. 그러면 여기서부터 오까지는 사가 되는 거고, 그 다음 이분의 일에서 일까지가 십이라고 힌트 알려줬죠. 이제 문제로 가봅시다. integral 영에서 이분의 일까지 xf의 사의 x의 제곱에 dx. 얘는 뭘 치환할까? 사엑스 제곱? 미분하면 팔 엑스 디엑스가 dt죠. 구간 어떻게 바뀝니까? 영 대입하면 영이고 여기 일, 그 다음에 여기부터 먼저 적읍시다. ft x dx 대신에 팔분의 일 dt. 팔분의 일이 앞으로 나가면 알고 있는 부분이잖아. 팔분의 일 나가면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에프티인데 저 위에 있죠? 영에서 이분의 일까지는 사고 이분의 일에서 일까지는 십이니까 둘을 더하게 되면 영에서 이분의 일 사 더하기 십이 해서 이가 되겠다.